혹시 밤새 생리 때문에 잠 못 이루신 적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몸에 딱 맞는 생리대를 찾기 위해 타 생리대와 비교하여 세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. 실험 결과 접착력, 흡수력, 길이, 전체적인 비율로 보았을 때 오가닉오늘 제품이 일 등을 차지하였습니다. 오가닉 오늘은 일. 일곱 가지 유해물질이 없습니다. 이. 오씨에스, 즉 유기농 인증을 받았습니다. 삼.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습니다. 사. 생리대 전면 인쇄 제거로 더욱 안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제는 오가닉오늘 하면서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
오가닉오늘 해요.